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을 보십시오. 사랑의 주님께서 안식을 주실 것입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에스겔서 36장부터 38장을 읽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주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중심이 내가 되고 싶은 겁니다. 모두가 나를 보았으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하나님의 일은 내가 주체가 되려 하면 할수록 꼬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들을 하려면 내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 의지, 내 생각, 내 경험 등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고 약속하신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 그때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시작입니다. 이를 에스겔서가 말해줍니다. 36장은 하나님이 에돔을 심판하신 결과 이스라엘은 옛 땅을 회복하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앞에 이방 나라 에돔의 심판장과는 달리 심판을 선언하는 형식이 아니라 이미 선언된 내용을 이스라엘에 재확인시켜주는 것에 중점을 둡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근거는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향한 하나님의 질투와 분노입니다. 그리고 9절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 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어 16절부터 이스라엘 족속들이 우상숭배와 악한 행위로 자신들을 더럽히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여 각 나라에 흩어버렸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23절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라고 선포하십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이 어떻게 표현됩니까? 첫째, 24절 포로로 끌려갔던 나라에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되며, 둘째, 25절 정결하게 될 것이고, 셋째, 26절 하나님께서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넷째, 29절과 30절 풍성하게 되고 기근이 없을 것이며, 다섯째, 31, 32절 과거에 지은 죄를 뉘우치며 회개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회복의 시작은 하나님이십니다. 황폐한 땅이 에덴 동산같이 되고 황량하고 적막한 성읍들의 주민들이 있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무너진 곳을 건축하고 황폐한 자리에 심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현재 상황은 절망뿐입니다. 예루살렘은 파괴되었습니다. 사망이 울부짖으며 살아있는 자들을 삼킵니다. 도저히 회복될 것 같지 않은 어두운 상태 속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묻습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4절 5절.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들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그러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뼈들이 움직여 서로 붙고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가죽이 덮입니다. 그리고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이 하나님의 명령을 대언하자 그들이 살아나서 큰 군대를 이룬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스스로를 소망이 없다, 다 멸절되었다고 한탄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절망 가운데서도 백성들을 무덤에서 나오게 하고 하나님의 영을 백성들 안에 두어 살아나게 하리라 선포하십니다. 이어 막대기 두 개를 가져다가 하나에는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 다른 하나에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고 쓰게 하시고 들고 있는 막대기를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남과 북으로 분열되었던 이스라엘이 새로운 언약 공동체로 하나가 될 것이라고 예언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통일된 새로운 언약 공동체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왕의 통치를 받게 될 것입니다. 25절은 메시아의 왕권이 영원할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어 26절에 하나님은 화평의 언약, 샬롬의 언약을 세우십니다. 하나님과 인간은 본질적으로 다른데 그 사이에 샬롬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우리는 누가 이 일을 감당하셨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도저히 이어질 수 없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해시키시고 불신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담을 허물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화합입니다. 온전해지는 나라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거룩이요 정결이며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38장, 39장은 열방으로부터 돌아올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에스겔은 대적의 지도자인 마곡 땅에 있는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곧 곡에게 예언을 전하도록 지시를 받습니다. 이곳은 오늘의 터키 지역입니다. 하나님은 갈고리로 아가미를 꿰어 잡아당기듯이 곡의 군대를 끌어내어 완전 무장을 하게 하십니다. 곡의 군대뿐 아니라 바사, 구스, 붓, 고멜, 도갈마 다섯 나라와 곡의 지배 아래에 있는 메섹과 두발 모두 합쳐 일곱 나라가 연합군을 형성하여 전쟁 준비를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들의 침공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거대한 규모의 연합군을 이끌고 공격할 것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갈고리에 꿰어 있는 신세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땅을 치러 가는 군대를 향해 하나님은 분노하십니다. 곡에 대한 심판이 지진, 칼, 전염병, 폭우, 우박, 불, 유황으로 이루어질 것을 선언하십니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이 세상에 드러날 것이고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도 쉽게 상황을 바라보며 도저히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미 다 끝난 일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셔도 될 일이 있고 되지 않을 일이 있다고 한계선을 그어놓습니다. 이것이 절망이 주는 힘입니다. 반면 에스겔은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희망을 둡니다. 믿음은 절망의 끝에서 희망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힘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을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날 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말씀으로 더 풍성해야 합니다. 말씀의 영으로 충만해야 생명을 전하며 세상을 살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 말씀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들을 세상에 보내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 가십니다. 희망이 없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사망을 이기시고 희망이 되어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희망, 세상의 희망입니다.